안녕하세요.시청자여러분, 작품 과정 잘 감상하셨나요? 이번 작품은 집에서 밥을 앉혀 놓고 지인과 친구랑 통화를 하였습니다. 마침 통화를 마치고 압력밥솥에서 증기가 분출되는 모습을 보며 통화 후에 생각이 정리되고 기분이 좋아진 제 모습 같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압력밥솥은 저의 머리, 핸드폰을 들고 있는 팔은 밥 주걱, 증기는 고민 해결의 의미를 담아 표현해 보았습니다. 전화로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이 떠오르신다면 댓글로 이름이나 애칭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